지난주에 이제 중국에서 따끈따끈한 정보를 이제 물고 오신 분하고 또 이제
어머.
어.
마포에서 양꼬치를 돌려가면서 또 이제
오.
아, 진짜 그러면 누가
뜯어가면서
양꼬치엔 칭따오.
심리 안정.
진, 네.
치유의 손길을.
야, 치유의 손길.
<laughs>
아, 힐링.
어, 신학, 신학대 가는
따뜻한 손길?
아니, 좋은 말씀.
주변에 그 손길이 없어, 나는. 다 차!
아니, 정말 좋은, 좋은 말씀.
차가워, 다 차가워.
아, 유난히 좋아하시네, 오늘. 아.
아,
어, 이런 한대 너무
와, 너무 좋은데?
아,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한대 샴푸로 제가 어디 가서 이런 얘기 들어보겠어요.
진짜.
어.
아, 세상에 우리 엄마도 이런 얘기를 안 해주는데.
와.
엄마는 너무 오래 지냈잖아. 한 이십 년 이상 지내면 그런 얘기가 잘 안 나와.
간이 뱄니다.
이야!
<laughs> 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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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이.
야! 야!
내가 바로 셰프다.
굵은 소금 있으시면 해야 되나요?
야, 상처들도 있어.
이게 바로 취사병이다.
확실히 요리사라. 야, 요리사라 이게 상처가 있네.
아, 상추가 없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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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되게 여리여리한데요?
음,
와, 이거 봐, 이거. 손바닥 주부습진.
어, 주부스치.
필수입니다, 이건. 요리하는 사람 필수.
야, 이 정도는 보여줘야 돼.
네, 필수입니다.
아, 이거 진짜 셰프님.
옆에 있는 신참 자취네.
자, 마지막에
반했어.
먹을 준비하고 있어요, 먹을 준비.
네, 엑기스.
오늘 역할 정말 충실히 해주시네요.
적당한 시간이 조금 있을 때 먹어야 하는 거야. 야, 덤비지 마. <laughs>
준비가 <laughs> 확실, 아, 확실, 확실하게 지금.
적당할 때. <laughs> 적당할
야, 이게 누구야?
자, 표정 연기 한번
음,
어.
들어갈게요.
음 나와야죠.
디리리리리.
뭐.
승원아, 열심히 해서 이제 장기 복무도 했구나. 네, 나도 너가 그렇게 잘 될 줄 알고 있었어.
열심히 준비했던 삼사관학교를 무사히 졸업하고 소위로 임관을 했, 했구나.
야, 택시나 갖고 와. <laughs> 아니.